야, 치료하러 가자. 뭐야, 괜찮아. 잘했어. 너 밥 챙겨준 아저씨 인사하고 가자. 빨리 와줘서 고마워. 선생님, 이 정도면 심한 건가요?
안 시원해요. <laughs> 심하지 지금.
<laughs> 심한 거예요?
<laughs> 이런 경우는 이렇게까지 심한 건 처음 봐요.
이런 경우는 어떻게 보신 적 있으세요? 처음 봐요.
네.
아.
지금 그 피부가 저 당겨져야 돼. 안 당겨지면 이건
그러면 안 당겨지면 치료 방법은 어떻게 어떻게?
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딱지 치고 떨어지고 딱지 치고 떨어지고 이렇게 치료하는 수밖에 없어요.
예.
이거 피부 이식을 할 수는 없고 이 아이들은 그래서 지금 한번 치료를 한번 해볼게요.
네. 그러면 당겨지는 부분까지 일정 정도만 당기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 재생하거나 이렇게는 안 되나요?
현재 상태에서는 재생은 안 되고 이제 딱지가 져서 흉터가 남지.
예. 예.
딱지가 지잖아요. 딱지 떨어지면 또 아무르고 딱지 떨어지고 아무르고 거기서 흉터가 남아 이제.
네. 네.
<clears throat> 야, 너 어쩌다 그랬냐. 좀 미리 발견했으면 좋았을 텐데.
네.
주사 맞자.
그러게요.
가만히 있으려나 모르겠네. 얼른 놔버리자.
들어갔나요?
또 들어갔어요.
네.
오케이. 미안해. <laughs> 이쁘게 생겼구만.
네, 겁나 이뻐요.
오케이. 조금만 기다려볼게요. 마취.
어휴,
진짜 심하다.
장난 아니구나. 실제로 보는 거하고 더 심하네. 오, 당겨지겠다.
이제 몸이 휘어요. 이렇게 휘어.
네.
강제 한번 당겨서 해볼게요.
네네.
응? 뭐야.
껍질 같아.
털 좀 밀고.
아이고, 얼마 아플까. 오, 막 보는 내가 막 찌릿찌릿하네. 아이고, 이쁘게 생겨가지고.
좀만 기다려.
참 살아있는 것이 참 신기하다.
예.
이러고 사람들이 살아있다는 것이.
보통 이제 대장냥이들하고 한판 붙다가 이제 도망가다가 이제 뒤에서 긁혀버리는. 그러면 항상 이 등 쪽이 이렇게 되더라고. 그러니까 그 대장냥이도 얼굴이 막 장난 아니에요. 걔도 사실은 많이 상처 입어가지고.
수술실로 갈게요.
네네.
싹 또 소독하고 이런 부위는 다 그냥 잘라낼 거예요.
네. 잘라내야죠. 예.
잘라 그냥 붙으니까.
예.
나머지는 수술 하자.
당겨서 붙자. 그래야 너도 간단하게 끝나고 나도 간단하게 끝난다.
현장장 무게를 한번 재보세요. 좀 이따가.
자, 어이구.
원장님 잘 부탁드립니다.
네네.
예.
하자.